예, 임인생분들, 아휴, 이제 또 힘든 고비고비 넘어오시느냐고 애쓰셨어요. 그래도 올 후반기에는 정말 문서 매매도 쉽게 되고, 또 내가 맘먹었던 거, 뜻먹었던 거, 계획 세웠던 거, 뭐 내가 이제 나이 들어서 그냥 쉴까 이러지 마시고 새롭게 시작 한번 해보세요. 괜찮습니다. 몇 년 운기 좋은 운기 흘러갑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은 제가 2025년 하반기 우리 64세 임인생 호랑이띠 분들 이야기해볼 차례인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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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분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앞서서 선생님 보셨을 때 올해 상반기까지 어떤 흐름으로 이어오셨던 분들이 많았을까요?
음. 요 이민생 분들이, 여자분들이 완전 남자처럼 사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장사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이민생 분들이. 그리고 내가 가장이 돼가지고, 신랑이 있어도 내가 가장이 돼가지고 집안을 다 이끌어 나가야 되고, 이제 이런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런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 어쨌든 간에 몸이 힘들어서 영업사업 터전을 매매를 하려 하든, 아니면 내가 다른 걸로 뭐 옮기려고 매매를 하려 하든, 이런 문서 매매건을 가지고 근심 걱정을 가지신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작년, 재작년서부터. 그래서 올 상반기까지도 보면 이 문서가 매매가 되는 것 같으면서도 안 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게 이제 또 뭐냐면 일단은 운은 좀 들어왔지만 나라 운이 지금 힘들기 때문에 이 매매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상반기에는 문서 때문에 근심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다. 이민생분들이.
알겠습니다.
예.
그럼 이민생분들이 상반기에 좀 금전으로 좀 고생하셨던 분들이 많이 있었겠네요.
그치. 그러니까 금전도 금전이고, 일단은 내가 몸이 아파서 이거 장사를 그만두고 좀 쉬고 싶고, 아니면은 해든 게 너무 지겨워가지고 딴 걸로 좀 옮기고 싶든, 이런 문서의 움직임을 갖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안 그러면 기존적으로 있던 뭐 땅 문서가 됐든 뭐 집 문서가 됐든 그런 걸 매매를 해서 내가 뭐를 새롭게 시작을 하든 뭐 터를 옮기고 싶고, 이런 문서 때문에 신경을 쓰신 분들이 되게 많거든. 근데 그게 이제 잘 안 되는 거지. 상반기까지도 그게 조금 힘들었어요. 어, 음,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상반기까지 정말 남들 모르게 이렇게 고생하시면서 살아오셨을 텐데 하반기에 이제 운기가 좀 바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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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
운기 좀 어때 보이시나요?
예. 이제는 하반기에, 이제 이분들이 운이 지금 없진 않아요. 상반기에도 운이 있는데, 이제 나라 운이 따라주지 않기 때문에 지금 매매 이런 게 안 된 거야. 근데 이제 하반기 때는, 일단은 이제 나라 운도 어느 정도 받쳐지고, 일단은, 그리고 이제 희망이 생기잖아.
네네.
이제, 대통령이 바뀌면 뭐가 뭐 정책도 바뀌고, 뭐도 바뀌고, 영업 사업도 잘 될 것 같은, 오늘 희망이 막 있잖아. 그지?
네네.
그런 희망이 있으면은, 영업 사업 하려고 했던 분들도 나라가 이렇게 시끄러우니까 안 하고 멈칫하고 있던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제 그분들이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그러면 당연히 뭐냐, 이제 이민생분들 문서 가지고 있던 게 움직이시는 분들이 많아지니까 또 당연히 문서 매매도 좀 잘 되는 거지. 그래서 하반기에는 문서 매매 운이 많이 들으셨다.
음,
이민생분들이. 예, 예.
알겠습니다. 문서와 매매가 풀린다는 거는 금전도 따라서 풀리는 거 아닐까요?
그렇죠. 당연히, 당연하죠. 문서 이제가 매매가 되면 내가 뭐 힘든 사람은 힘든 대로 그거를 뭐 정리를 할 수 있고, 그리고 또 내가 뭔가를 이거 매매를 해서 딴 거를 할라 했던 분들도 일단 금전이 도니까 딴 거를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뭐 내가 집을 옮기고 싶었는데 못 옮겼어.
음, 음,
문서 매매가 되니까 또, 그 금전이 들어오니까 또 옮겨갈 수도 있어.
음,
그러니까 뭐가 이제 해결이 나는 거지, 이제.
음.
내가 원하고 뜻했던 게.
네네네.
그래서 문서 매매로 인해서 내가 금전도 그렇고 내가 이제 또 한숨도 푹 내리쉬고 하고 싶은 걸로 또 움직일 수도 있는 그런 하반기가 된다고 보여요.
음, 네네네.
음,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60대 나이셔도 아직 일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그죠?
음. 아, 그쵸. 아직 한창 때지.
일쪽에서의 운기도 괜찮을까요, 선생님?
예, 운기가 이제 좋은 운기가 들기 때문에 일적인 부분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제 매매를 하시고 새로운 거를 시작하시는 분들도 괜찮고, 그리고 뭐 또 퇴직하셔가지고 내가 뭔가를 또 새롭게 시작을 해야 되는데, 이제 불안하잖아. 요즘 경기가 너무 안 좋으니까. 그래서 고민하시는 분들도, 요런 분들도 뭔가 또 시작을 하셔도 괜찮아요.
네네. 음,
그러니까, 뭐, 막 시작은 아니지만은 차분차분 알아보고 시작하셔도 문서 운도 있고 금전의 운이 있기 때문에 괜찮다. 시작하셔도 괜찮다. 그렇게 보여요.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우리 이민생 분들 어떻게 보면 확실히 운기가 많이 좋아지시는 것 같고, 이 좋은 운기 올해 하반기 쭉 이어질 수 있겠죠?
음, 음. 네네네. 예. 그렇죠. 이제 시작이야. 이제 하반기 이제 시작이니까 이제 아마 이제 대통령이 바뀌고 이러면 문서 매매도 좀 쉬워질 겁니다.
음,
그러면은 또 새롭게 시작도 하시고 또 계획했던 일 또 실천으로 또 옮길 그럴 또 때가 됐습니다.
음, 네네.
예, 예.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이 나이 대시면 아마 가정의 운기도 되게 궁금하실 텐데 배우자라든지 자식들 간의 운기 좀 잘 풀릴 수 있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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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임생분들은 평생 여자분들은 거의 보면은 6, 70%가 남자같이 살아요. 남자 같은 삶을 살아야 돼요.
음,
내가 신랑이 있어도 내가 다 챙겨야지 되고, 그리고 뭐 애인이 있어도 내가 도움을 받는 게 아니라 내가 그 애인한테 도움을 줘야 되고, 이 여자 사주가 남자 사주라서 그래.
네네.
그러니까 좀 사람으로 인해서는 내가 그렇게 막 즐겁고 편하지가 못한 거지.
음,
남자 사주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그래도 그동안에 나를 이만큼 힘들게 했다면은 그래도 가족이 됐든 뭐 신랑이 됐든 뭐 연인이 됐든 그래도 조금은 절반은 나를 좀 편하게 해준다. 그러니까 인간관계도 조금은 편해진다고 봐요.
음,
근데 이제 사주에 갖고 있는 기운 그게 뭐 완전히 확 바뀌진 않지. 그래도 훨씬 편해진다고 봐요.
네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64세 이민생분들 운세 같이 이야기 나눠보았고, 정말 확실히 좋아진 운기로 꼭 좋은 일들, 웃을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쵸. 예, 예. 네네네.
마지막으로 이분들에게 짧게 한마디 해주시면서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예. 예, 이민생분들, 아휴, 이제 또 힘든 고비고비 넘어오시느냐고 애쓰셨어요. 그래도 올 후반기에는 정말 문서 매매도 쉽게 되고, 또 내가 맘먹었던 거, 뜻먹었던 거, 계획 세웠던 거, 뭐 내가 이제 나이 들어서 그냥 시가 이러지 마시고, 새롭게 시작 한번 해보세요. 괜찮습니다. 몇 년 운기, 좋은 운기 흘러갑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 저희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